두뇌학자 홍양표 박사의 부모 멘토링.
멘토링.
매주 금요일마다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오늘도 한국좌우뇌 개발연구소 홍양표 박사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반갑습니다.
할렐루야.
네.
야, 지난주 새학기 새 출발, 오늘 3월 5일 금요일입니다.
네.
할렐루야. 이 3월 여러분 새학기 새 출발 잘하셨죠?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그 새학기 새 출발 어떻게 진행해야 할까? 특별히 우리 환경 가운데 새로운 그 환경에서 좀 잘 적응을 하면 좋겠다. 그렇게 우리가 포인트를 잡고 있죠.
네, 맞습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이제 신학기 쪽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엄마들의 지금 걱정을 저희가 초등학교 입학 혹은 유치원 저학년에 맞춰져 있는데 정말 연구소에 오는 애들 중에서 심각한 애들은 중학생들이에요.
예.
중학생들 중에서 신학기 증후군 걸린 애들이 많아요.
아예 다르잖아요, 환경이.
예, 이 아이들은 그러면 얘네들은 적응을 못하는 게 확연하게 나오는 거예요.
초등학교하고 중학교는.
그래서 아예 자기 주관이 뚜렷하는데 저학년 때는 모르잖아요. 학교 가면 얘가 적응을 하는지 못하는지 잘 모르잖아요. 이야기가 정확하지 않은데. 근데 큰 애들은 정말 그것 때문에 심각한 애들이 너무 많아요.
예.
지난 시간에 제가 얘기했던 것 중에서 많이 했는데 아빠들은 되게 이제 이런 얘기를 하면 이렇게 말해요. 아, 애들 다 그래요. 야, 크면 좋아지는 거지 왜 이렇게 유난 떨어. 나도 어릴 때 이랬는데 커서 좋아졌어.
이랬잖아.
네, 그런데 커서 좋아졌는데 제가 물어봐요.
<laughs>
아버님은 어떻게 해서 좋아졌어요? 제가요, 이러이러한 환경이 살다 보니까 성격 바뀌었어요. 그렇죠. 아버님 그냥 바뀐 게 아니라 환경, 어떤 환경 때문에 바뀌었다 지금 그러셨잖아요. 제일 중요한 건 이 아이를 바꾸려면 얘도 환경을 바꿔야 됩니다. 이게 지난번 포인트예요.
맞아요. 환경 바꿔라. 그래서 잔소리 안 해야 되고, 좀 욱하는 거 바꿔줘야 되고, 길을 살려줘야 되고, 그 환경을 바꿔줘라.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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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렇게 환경을 바꿔야 되는데 당신은 환경이 바뀌어서 자기는 바뀌었는데 그 환경 바뀐 건 생각은 안 하고 우리 아이는 크면 저절로 바뀔 거라고 생각하는 아주 무서운 생각을 갖고 있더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일단은 모든 뇌는 2, 3일 만에 바짝 바꿀 수 있는 게 아니라 환경이 바뀌어서 충분히 뇌가 적응을 하면 그때 바뀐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아멘. 그래서 3개월 이야기를 드렸어요.
네네.
3일 얘기를 한 게 아니라.
<laughs> 네.
자, 오늘 그 두 번째 새학기 새 출발 어떻게 준비할 수 있을까?
네.
지난주에도 적응 못하는 아이들의 그 뇌 유형이 있다고 했는데 그런 부분들을 좀 개선하면 좋겠다.
네네. 네.
어떤 유형이 있었을까요?
자, 이번에는 이제 두 번째로 어떤 아이들이 적응하기 힘드냐면 집안에서 서열이 정해지지 않은 집안이요.
아, 서열이 안 정해졌다고 적응을 못해요?
네. 예를 들어서 큰 아이하고 작은 아이가 있어요.
예.
그런데 사실은 큰 아이와 작은 아이하고 하다 보면 우리 솔직히 말하면 누가 더 이쁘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러니까 또 밑에 작은 애가, 예.
예, <laughs> 내리사랑이라고. 자, 그러다 보니까 큰 애는 여기서 오는 게 뭐냐면 문제가 서열이 깨진다는 거예요. 왜? 내 사랑을 동생이 빼앗아갔으니까 동생이 밉죠. 동생은 엄마 아빠가 누구 편이야?
내 편이니까.
내 편이야. 그러니까 형을 우습게 보는 거죠. 자, 이렇게 서열이 깨지면 어떤 부분이 생기느냐? 동생은 학교를 가면 내가 형도 이기는데 뭐. 자기가 친구들 이겨먹으려고 그래요. 다. 왜 내가 형도 이기잖아요. 형은 동생도 못 끌어가는데 어떻게 다른 친구들을 끌어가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서열이 정해진 아이들의 특징이 절대 리더가 될 수가 없어요. 즉 리더는 아니지만 적응이라도 잘해야 되잖아요. 적응하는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근데 이게 어느 때 이 서열이 깨진 애들이 적응이 안 돼서 가장 힘들어하냐? 중학생 때요. 그러니까 중학생 정도 되면 이제 아이들이 카리스마가 딱 정해져서 어느 정도 딱 서열이 있어요.
예, 예.
그런데 이 친구가 자기 동생을 못 끌어가는 이런 게 이 내면에 있는데 친구들은 동생보다 크잖아요.
그렇죠.
충분히 끌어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존감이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늘 얘기하지만 동물들도요. 서열만 정해지면 그 집단은 싸움이 없어요. 동물들도요. 만약에 우리가 강아지를 5마리를 데려다 놨어요. 그럼 얘네들은 싸우죠.
예.
처음엔 싸워요. 서열이 정해지기까지. 그 다음부터는 노를 때 보면요. 서열이 누군지 절대 모릅니다.
예.
어느 때만 알아요? 밥 먹을 때 보면 가장 서열이 높은 애가 먼저 먹고 나머지는 기다려요.
밥 먹을 때.
그 다음에 얘가 먹고 나면 두 번째 애가 먹어요. 자, 이렇게 되면 얘들은 안 싸워요. 그런데 두 번째 애가 첫 번째보다 먼저 먹으려고 했을 때 죽기 살기로 싸우는 거예요. 자, 그러면 서열이 정해지면 안 싸우죠. 그리고 자기 위치를 아니까 부닥칠 일이 없죠. 똑같아요. 형하고 동생하고 서열을 알면 형이 동생하고 싸울 일이 없는 뿐더러 다른 데 갔을 때 자기 서열을 명확하게 알기 때문에 적응을 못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서열이 어긋나 있을 때, 서열이 지켜지지 않을 때 적응 못하는 아이들의 또 뇌 유형이 발생할 수 있다. 또 다음 또 어떤 유형이 있을까요?
네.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애가 있냐면 애정결핍증이요. 자, 애정결핍증은 어떤 애들이냐면 엄마는 나만 미워해. 자, 이런 거예요. 그런데 엄마들은 대개 왜 여기서 함정이 있냐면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했는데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사랑을 얼마나 줬냐가 아니라 누구보다 더 줬냐 덜 줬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예.
예를 들어서 내가 너를 10만큼 사랑했어. 근데 얘가 보니까 동생은 11만큼 사랑한 것처럼 느끼면 이게 애정결핍증이에요. 근데 자기를 사랑을 엄마가 3개밖에 안 줬는데 얘가 보니까 동생은 하나밖에 안 줬다고 느껴. 그러면 얘는 정말 행복한 거죠. 자, 이렇게 어머니하고 전혀 상관없이 얘가 애정결핍증을 갖게 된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는 거죠. 친구를 사귈 때 얘가 나보다 쟤를 더 친하게 지내면 어떡하지? 그래서 친구에게 깊은 정을 못 줘요. 즉 관계에서 깊은 만남으로 들어가는 게 걸림돌이 됩니다. 이 트라우마 때문에. 그래서 항상 이 트라우마가 생겨서 항상 쟤는 나를 떠날 수도 있어. 쟤는 나보다 쟤를 더 좋아할 수도 있어 라고 하는 이러한 트라우마를 갖고 사귀기 때문에 관계에서 너무 힘들어하죠. 이러한 것들도 이런 트라우마도 사실은 초등학교 저학년 때는 잘 안 보이기 때문에 넘어가는 수가 많아요. 그래서 초등학교 때는 엄마가 보이는 건 유일하게 하나예요. 내성적인 아이가 적응 안 되는 것만, 그래서 내성적인 것만 걱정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조용한 거.
네, 그런데 실제로 이제 이게 아이들이 올라가면서 중학생이 되면은 내성적인 것보다는 훨씬 더 애정결핍증이라든지 집안의 서열이 정해져 있지 않는 이런 것 때문에 나타나는 문제점이 훨씬 많다는 거예요. 묶어서 하나만 더 묶어가면 또 이런 애들도 하기 힘들죠.
예.
좌뇌 중심형 아이들. 좌뇌 중심형 아이들은 일단 머릿속에서 이겨야 돼요. 아빠도 이겨야 되고 엄마도 이겨야 되고 다 이겨야 돼요. 근데 막 어려부터 져줘. 그럼 친구들도 내가 어떻게 돼요? 다 이긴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친구들은 안 져줘요. 이상하다, 내가 아빠도 이기는데 왜 얘를 못 이기지? 자, 이러한 세 분류. 크게 묶어도 이 세 분류 아이들은 참 정하기 힘들거든요. 그러면 자, 첫 번째 큰애하고 작은 애 둘밖에 없잖아요. 그럼 서열 정하는 방법 제가 한번 요거 갖고 한번 강의했던 기억이 나는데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예. 형 세 개, 홀수.
홀수로 줘서, 아니요, 내가 주면 내가 주인이잖아요.
예, 예.
큰애한테 줘서 큰애가 작은 애를 나눠주도록 해라.
아.
그 대신 홀수로 주라는 거예요. 그럼 세 개 주면 큰애가 동생을 하나 줄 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 동생은 어떤 생각을 하겠어요? 엄마, 나 형하고 하나밖에 안 줬어. 형 맘이야. 형 맘이야. 형 맘이야. 이렇게 해요. 근데 내가 놀아주면 내가 너 하나 주고 형 두 개 줬어요. 그러면 얘는 형한테 잘 보이는 게 아니라 나한테 잘 보이죠. 나한테 두 개를 받아야 되니까. 이건 잘못된 방법이죠.
그렇죠.
형한테 줘서 네가 동생을 나눠줘. 그러면 어느 날 나한테 일러도 안 되면 엄마가 형 맘이야 라고 딱 끊어버리면 얘는 다음부터는 형한테 잘 보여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형 나 하나만 더 주면 안 될까? 자, 이렇게 되면서 둘이 서열이 정해지면서 더 소중한 친구들 관계에서 관계가 회복됩니다.
아.
아주 중요한 거죠.
맞아요.
또한 애정결핍증인 아이들은 엄마는 나만 미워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 친구가 나를 떠날 수 있다는 생각을 갖는다는 거죠. 그러면 이거를 친구 관계도 회복이 돼야 돼요. 엄마와 관계가 회복이 돼야 돼요. 엄마와 관계가 회복이 돼야 그래야 되는 거죠.
엄마하고.
그래서 문제 부모는 있어도 문제 아이는 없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어머니께서 아이에게, 아이가 몇 학년이든 상관없어요. 제가 중학교 한 분이 부부가 같이 학원을 운영을 하는 분이 상담 왔는데 둘이 학원에 애를 할머니 집에 맡겨놓고 일주일에 한 번씩 데려온 거예요.
예. 어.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가서 얼굴 보고 데려오면 안 되잖아요. 얼굴 보고 또 와서 얘는 거기서 학교를 다녀야 되니까.
어.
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 날 뒤돌아보니까 애가 중학생이에요.
음.
중학생인데 이제 그때에서 안정을 취하고 애를 데리고 왔어요. 근데 애가 겉도는 거예요. 애가 전혀 부모하고 말도 안 하고 밥 먹으면 그게 푹 쉬고, 부모도 애를 보면 어색하고 애도 부모 어색하고, 얘는 이제 부모가 자기를 어려서부터 버렸다고 생각하고 일주일에 한 번씩 얼굴 보고 가니까 얼마나 상처를 받았겠어요.
음. 예.
제가 이런 처방을 내렸어요.
10초 넘지 않게 애를 꼭 안아주세요. 근데 이분이 뭐라 하냐면 그 다음 주에 와서 못하겠어요. 왜요? 아이가 징그러워요. 커가지고. 우리 아이를 안았는데 징그럽다니까 커서요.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야 이분이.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냐면, 자, 지금 뇌가 우리 아이라고 인지를 안 해요. 뇌는 제가 옆집 애예요. 옆집에 다 큰 녀석을 안으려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뇌가 속을 때까지 안으세요. 그럼 뇌가 얘가 정말 내 아들인가 보다라고 뇌가 인지를 해요.
예.
그리고 3개월쯤 지났을 때 관계가 너무 좋아져서 얘가 엄마 오른팔은 내 거야 그리고 아이 이렇게 붙들고 다닌대. 결국은 딱 처방이 뭐 하나였었냐면 비싼 약을 준 것도 아니고 비싼 뭘 시킨 것도 아니에요. 허깅이에요. 안아줬어요. 터치. 꼭 안아주는데 그 엄마는 그 마음속에 뭘 느끼게 했어요? 사랑을 느끼게 했죠. 그 이 아이는 엄마가 나를 버린 게 아니었구나를 다 이 트라우마를 없앴죠. 그리고 뇌는 두 사람의 관계를 생각과 전혀 관계없이 두 사람의 사이를 봤을 때는 부모와 자식이 아니었잖아요. 뇌가 볼 때 생각 없이. 근데 나는 내 생각은 내가 낳았잖아요. 우리 어머니가 키워주셨잖아요. 근데 뇌는 그렇게 인지를 안 한다는 거죠. 근데 정말 사랑하는 마음 안아주니까 뇌가 아, 엄마와 아이 사이인가 보다. 이렇게 뇌를 인지시켰다는 거예요.
오늘 적응 잘하는 우리 아이들 이야기를 나누면서 하나하나 하나가 참 이렇게 부모 교육은 연결돼 있다라는 게 느껴져요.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애들 상담 오면 제가 애하고 상담을 해요? 부모하고 상담을 해요?
부모님하고 먼저 하겠죠.
그렇죠. 부모 상담 뭐예요? 부모가 바뀌어야 애가 바뀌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큰 애들은 자, 이제 애 데리고 와. 그래서 애를 봐주는, 먼저 부모가 바뀌어야 된다는 거는 참 대단한 하나님이 주신 축복 아닐까요?
아멘.
<laughs> 네.
새학기 새 출발 어떻게 준비할 수 있을까? 많은 부분이 있을 것입니다.
네.
학습도 그렇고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막 학습에만 매달려 있을 게 아니라 정말 어떤 환경을 만나든지 적응할 수 있는가. 오늘 우리는 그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해드리고 있고요.
그럼요. 네.
다음 주 한 시간 더 새학기 새 출발 어떻게 준비, 어떻게 적응할 수 있을까?
네. 네.
한번 여러분과 마음을 나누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자원개발연구소 홍양표 박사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